다시 오 번 재산분할 청구권. 재산분할 청구권은 이제 뭐냐? 부부였다는 얘기예요. 부부인 거를 어떻게 하냐? 임차인 김경숙이라고 있어요. 있잖아요, 김경숙이. 근데 등기부등본 팔 번에 보면 가압류가 되어 있어, 김경숙이한테. 근데 그 사건 부호가 오른쪽 끝에 보면 이천십육 즈단 백삼십칠 돼 있죠. 즈단은 이억 이하의 재산분할 청구권이야. 요거하고 반대, 저 다른 말이 즈합이라고 있어요. 즈합은 이억 이상의 재산분할 청구권이야. 그 재산분할을 할 수 있는 건 누구야? 부부잖아, 부부. 그죠? 그래서 즈단, 즈합이 나오잖아. 그러면 무조건 뭐다? 부부였다. 그럼 이제 이혼한 시점이 문제가 되는데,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혼한 시점이 근저당 전이냐 후냐. 근저당 전에 이혼했다 그러면 근저당 안 됐을 거라고. 그래서 이혼한 게 그러니까 언제? 이렇게 지금 보면 여기도 등기부상으로 보면 팔 번에 가압류가 나오죠. 이혼하는 시점이 요 시점이라고 이제. 이혼한 다음에 하는 게 아니라 이혼하기 전에 하잖아요. 재산분할 청구권 해놓고 이혼을 한다고. 그러니까 결국은 이혼하는 시점은 팔 번 가압류 설정 이후라고 보셔야지. 그러니까 이건 가짜죠. 즈단, 즈합 나오면 무조건 가짜입니다.